네, 저는 지금 사방이 온통 한옥들로 둘러싸인 북촌 한옥마을에 왔습니다. 북촌 한옥마을 하면 대한민국 관광 일 번지죠. 저는 이곳에 거주하고 있는 한 가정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이 한옥은 어떤 곳인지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아마 오시면서 보셨을 텐데요.
네.
여기가 이제 북촌 한옥마을 내에서도 가장 중심 거리라고 할 수 있는, 예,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 어, 젊은 부부가 사시는, 예, 단독주택입니다.
네. 네. 아, 네.
중정을 두고 디귿자 형태로 배치되어 있는, 예, 도시 한옥의 전형적인, 어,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아이를 생각하고 이 마당과 또 여러 가지를 네. 고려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지으시면서 혹시 좀 특징적인 부분들 있었을까요?
네, 그 이 집은 이제 기존에 있던 한옥의 배치라든가 예, 구조를 손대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일부 이제 부식된 부재들을 이제 교체하고 공간은 약간 좀 변경을 했어요.
네. 아. 리모델링한.
그렇죠. 예, 마당 저쪽에 보시면 저기에도 이제 원래 저기가 이제 물치라고 부르는 일반 그 조적조로 되어 있는 건물이 있었는데, 예, 그 건물을 다 철거하고 나서 마당을 좀 이렇게 확장을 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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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바닥에 보시면은 요 돌들도 어, 이 집을 어, 수선할 때 나왔던 구들장들이에요.
네. 어, 여기서 나왔던?
네네.
<gasps>
뭐 목재들도 그렇고 기와도 그렇고 가능하면은 기존에 있는 집의 부재들을 어, 활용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수선을 진행을 했습니다.
음.
사실 이제 도시에 있는 한옥들은 땅 자체가 워낙에 이제 시골에 있는 한옥들보다는 좁잖아요.
네. 아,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 중정의 역할이 일반 그 시골에 있는 주택보다 사실 훨씬 더 중요성이 커져요. 그러니까 중정을 어, 중심으로 해가지고 각각의 방과 부엌과 이제 실들이 배치되어 있고, 벽 자체가 이제 담장의 역할도 겸하면서, 예, 그 골목에서 들어오면 바로 집안이 보이지 않게끔 가운데 이렇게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예, 그렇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음.
그래서 아주 컴팩트한 평면에다가, 예, 중정 중심에, 예, 디귿자나 기역자 아니면 미음자 형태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형태의 특히나 여기 같은 경우가 지금 도로가 쭉 완경사로 쭉 올라가는 도로 양쪽으로 있는 집들이기 때문에 이 집도 마찬가지지만은 이게 아래채랑 그다음에 본채가 좀 단차가 있죠.
네. 음. 네. 네.
네, 그런 단차를 이제 활용을 해서 이런 공간, 이제 다락 공간도 좀 넣을 수 있고, 네, 그렇죠.
다락도 있나요? <gasps>
이게 아래는 이제 부엌으로 이제 사용하고 있고, 주어진 지형을 굉장히 잘 활용해서 지은 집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저는 여기 오면서 보니까 다른 한옥들이랑 달리 대문 색깔에서부터 빛이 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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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제가 전에 듣기로는 조금 더 밝고 경쾌한 발랄한 색감을 이용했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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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 집에 사용된 목재는 그 우리나라 소나무로 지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수선하면서 교체됐던 목재들도 당연히 그러니까 똑같은 수종인 우리나라 소나무로 교체를 했고, 나무의 자연스러운 결 자체가 그냥 그대로 드러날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좀 했고요.
아, 네. 네. 드러날 수 있게끔. 네.
그 우리 한옥은 나무로 지어진 집이기 때문에 항상 사실 습기에 약해요.
네.
예, 물이 닿는 부분이 약한데 보통 기둥의 하부 부분이 많이 그렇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집이 한 사십 년, 오십 년 이렇게 지나가고 나면은 기둥의 하부 부분이 부식이 돼서 썩은, 썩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경우에 전체 기둥을 다 교체하지 않고 썩은 부분만 잘라내고 신재로 이렇게 교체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 아. 아, 네.
네, 그걸 저희가 동바리라고 부르는데, 저런 자리가 다 동바리 이음해서 어, 살린 기둥들입니다.
봄바리. 네. 음.
근데 이제 나무와 나무를 이을 때 이게 이제 그 압력을 받거나 측압을 받으면 이렇게 부러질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두 개의 나무를 길이로 이음할 때, 어, 튼튼하게 이어는 방식 중에 하나가 이제 주먹장이라고 있는데, 보면은 저렇게 보면은 이제 아랫나무하고 윗나무랑 이렇게 장부로 이음이 되어 있잖아요.
그쵸. 음. 주먹장. 네.
예, 보면은 이제 주먹처럼 생겼어요.
어, 아, 그래서 주먹장인가요?
네, 맞습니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래서 특히나 이제 한옥 같은 경우는 예, 목구조만 크게 구조적으로 문제가 없으면은, 어, 신축보다 이렇게 수선하거나 리모델링 하는 방법이 그 집을, 어, 더 잘 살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네. 네. 어.
철근 콘크리트로 짓는 집 해봐야 뭐 잘 지어야 백 년, 백이십 년 이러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옥으로 이렇게 짓는 집은 뭐 백 년, 이백 년도 거뜬하게 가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어, 목조로 지은 나무집들은 어, 고려시대 때 지은 집들도 아직 남아 있으니까.
음. 네. 그쵸. 네.
한옥의 특징 중에 하나는 채분화라고 되어 있어요.
채분화?
예, 우리가 이제 잘 아는 예를 들면 사랑채, 안채, 곡간채, 사당채 이런 식으로 이제 채에 따라서 이제 기능들이 대청, 방, 부엌, 그 다음에 이제 아랫방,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요.
네. 네. 음. 음. 네. 음.
음, 한옥의 일반적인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옆에 보시면은 벽이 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좀 벽면이 많이 좀 넓고 약간 좀 이렇게 심심하고 밋밋한 느낌이 있어서 저희가 와편을 이용을 해서 아, 기와를 자른, 기와를 자른 조각이라고 보시면, 그래서 암키와 수키와 이렇게 두 가지를 조합을 해가지고요.
네. 와편이 뭐 어떤 거죠? 아. 네.
저렇게 이제 간단하게 좀 문양을 넣어서 살려봤습니다.
아. 네, 밖에서 볼 때는 몰랐는데 안에 들어가서 직접 둘러보니까 이 한옥이 디귿자 형태로 건축됨으로써 공간 활용성이 당연 돋보였고요. 우리 전통 주거 양식이 보존됨으로써 아름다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한옥에서 여러분들도 한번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